추억이란 용혜원. 추억이란 흘러간 세월 속에 정지된 시간 속의 그리움이다. 그리움의 창을 넘어 달려가고픈 마음이다. 삶이 외로울 때, 삶이 지쳐 있을 때, 삶이 고달파질 때, 추억이란 잊어버리려 해도 잊을 수 없어 평생토록 꺼내보고 또 꺼내보는 마음속의 일기장이다. 추억은 지나간 시간들이기에 아름답다. 그리움으로 인해 내 영혼이 맑아진다.
빨리 들어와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이야, 마스크팩도 이거 비싼 것 같습니다.
자, 모두 합격입니다. 네, 다음 문제. 아, <laughs> 왜 흥분돼요? <laughs> 아니, 여기저 같이 오십시오. 네. 네. 여섯 분께 자, 앞을 봐주십시오. 차렷. 네, 우리를 즐겁게 해주신 여섯 분께 박수. 뒤로 돌아. 춤춰요, 우리. 자, 뒤에 계신 분도 같이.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뒤에도 다 같이 춰요, 춤춰요.
그것도 안 줘요?
아, 있습니다.
그것도 12명 안에 끼었는데. <laughs> 농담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분위기를 따라서 저희 시도민의 청년회도 6월 14일 날 단합대회를 하게 됩니다. 그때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양광준 시장님, 이게 시도민의 발전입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시간.